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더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신 일을 제자들에게도 보여 보게 여기 보게 여기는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을 너희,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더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아멘.
아멘. 어, 최근에 어, 코로나 질병 때문에 이제 힘들어하다가 우리나라는 굉장히 많은 경기를 이루고 있고, 이천십팔 년부터 사실 일본보다 우리 지디피는 낮은데 개인 소비 지디피가 있어요. 개인이 소비할 수 있는 돈, 그것은 이천십팔 년도 때 통계 때 일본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개인이 쓸 수 있는 여유 자금이나 쓸 수 있는 소비는 일본과 아주 비슷하다는 얘기를 들었고, 아마도 이거 코로나 때는 아직 검사가 안 됐지만 코로나가 끝나고 난 뒤에는 일본을 개인이 쓸 수 있는 지디피는 충분히 따라잡았다는 것이 지금 어, 경제계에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일련의 일들을 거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개발도상국부터 시작해서, 아니 농업부터 시작해서 개발도상국 넘어간 여러 과정 속에서 일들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참 큰 이슈가 있었는데 뭐였냐면요, 호주에 어마어마한 쥐떼, 이십만 마리 가까이 있는 쥐떼들이 농장을 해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쥐를 이제 국가 차원에서 해결해야 되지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어, 쥐 잡는 날이라고 저희 어머니나 아버지 때 분들 아시죠? 예, 쥐가 너무 많아가지고 쥐 잡는 날이라고 했고, 집안에도 다 쥐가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쥐가 너무 많이 없어졌는데 고양이가 다 먹었나 할 정도로 <laughs> 쥐가 너무 많이 없어졌습니다. 길고양이가 다 먹었나 이런 생각할 정도. 근데 쥐가 너무너무 많아서 나라가 굉장히 문제라고 여길 정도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농작물의 팔 퍼센트 정도를 먹을 정도로 쥐의 번식력은 어마어마하고, 그 번식력 때문에 이 한국 농민, 근데 우리나라는 주로 농가자, 농, 농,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나라였기 때문에 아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대대적으로 쥐 잡는 날을 정해서 쥐, 쥐덫을 세우고 쥐 잡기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실제적으로 쥐는 점점 잡혀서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이건 좋은 예예요. 정말 좋은 예. 쥐를 <laughs> 잡을 수 있는 좋은 예. 심지어 쥐를 잡아가지고 우리나라가 가죽을 벗겨서, 가죽을 벗겨가지고 뭘 했냐면, 어, 그 지갑이라는 거 가죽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코리아산, 어, 가죽이라서 여러 나라에 많이 팔렸다 해서 두 가지 이익을 받아. 쥐도 잡고 쥐 가죽도 얻고, 그리고 또 생태 교란종으로, 어, 황소개구리 아시죠? 그 굉장히 뭐 많이, 어, 이슈가 됐는데 갑자기 많이 없어졌습니다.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네? 어, 뭐라, 뭐라고? 예, 몸에 좋다 해서 사람들이 먹기 시작해가지고, 예, 다 잡아먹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 이것뿐만 아니라 쥐 때문에 어려움이 참 많은데, 지금 이제 페스트에서 굉장히 많은 질병이 있어서 예전에 스페인, 한국 전 유럽의 삼분의 일을 죽일 정도의 어려움이 있었던 병입니다. 쥐가 굉장히 위험한 거죠. 이런 병이, 어, 예전에 이제 동남아 쪽에서도 영국, 영국 사람들이 이제 지배하는 동남아 쪽에서 자꾸 쥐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유럽 사람들이 공포가 있잖아요. 쥐를 죽였던 공포가 있으니까 쥐를 잡아오면은 포상금을 준다 했습니다. 그럼 쥐를 잡겠죠. 그 식민지 국가에서 쥐를 잡아오면은 포상금을, 쥐를 어마어마하게 잡아오는 거예요. 근데 개체수가 계속 늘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쥐를 키우기 시작했어요. 돈을 준다고 하니까 쥐를 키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쥐 수가 더 많이 늘었다 얘기합니다. 참 그런 거 보면요, 어, 어떤 나라는 현명하게 대처함으로 위기를 극복하는가 하면은 그것이 국가 방침과 또 국가의 어떤, 어, 슬기로운 사람들, 그리고 같이 일하는 많은 사람들, 이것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똑똑하니까 같이 움직여가지고 어려움을 이겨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똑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이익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살다가 오히려, 오히려 나라에 더 폐를 끼치고 어려움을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도 똑같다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과 동일한 시간에 하나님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종교적인 어떤 마음들, 그리고 교회 한번 나오면은 위로된다는 어떤 종교적인 생각 때문에 하루를 이, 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이 말씀이 생명이 있고, 할렐루야, 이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고 이 말씀이 나의 답을 알려준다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복되게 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보시면 어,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를 다니시고 유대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합니다. 자, 명절이 되었거든요. 명절이 되어서 이제 어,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그 다음 절 보시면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래서 초막절이 되었는데, 초막절이면 보통 이제 명절이니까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근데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니까 가지 않는 거예요. 무서워서가 아니고 죽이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 유대인 역시도 죽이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사람이 사람을 죽이려고 할 때 또 이미 죽여본 사람들, 살인사건 이런 거 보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어떤 눈빛, 그리고 실제로 어, 이들 유대인 역시도 뭐였냐면 자기 이권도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 세뇌된 게 있었는데 이 마치 국가 독립가처럼 예수를 죽이지 아니하며 로마에게 또 큰일 당할 거야. 마카비 시대 때 굉장히 고난당하고 여러 유대인들이 죽었거든요. 그런 사건이 또 터질지 모른다는 위기를 감지하고, 그리고 그들은 사활을 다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유대, 유대를 다닌 것이 지금, 지금 때와 날이 아니니까 유대를 다닌 것이 약간 꺼린다고, 어, 그리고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 형제들이 옵니다. 삼 절 볼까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형제들이 이제 와가지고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을 보게 너무 기적을 많이 일으키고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하니까 이제 유대로 가가지고 한번 자리 잡으셔가지고 세력 모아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병이어 기적도 일으켰다는 얘기 들었고, 그러면 그것만 해도 한 이만 명 가까이 되고, 거기다가 플러스 하면 지금 갈릴리, 납달리 이 땅은 우리가 먹을 수 있고, 아셀지파 쪽 라인에 있는 뭐 이런 라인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로 바로 들어가서 당신이 하려는 일, 왕이 되려고 한 일들을 계획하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참 그런, 그런 계획을 누가 가지고 있죠? 그의 형제들이. 여기 누가 있었겠죠? 형제 중에? 그렇죠, 야고보. 야고보 나중에 어, 신약시대에 베드로만큼 기둥 같은 일꾼으로 쓰임 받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초대교회 수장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 야고보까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지 못해서 지금 뭐냐면 이제 당신 하는 일 하고 우리가 뒷받침돼서 밀어줄 테니까 하십시다. 우리의 당신의 계획이 뭡니까? 여기 그 다음 절 보시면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있는 사람 없습니다. 이제 일해야 되니까 다 자, 일을 하려면 서울로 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 유대 예루살렘 가가지고 이제 한번 자리 잡읍시다라고 사람의 계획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참 무서운 게 뭐냐면요, 어떤 일이 시작되었을 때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가 하면 나의 계획이 있어요.
그리고 군중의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많은 것에 휘말려서 내 뜻과 아닐 때도 선택할 때도 있고 하나님 뜻이 아닐 때도 선택하게 될 때도 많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야고보 똑똑하거든요. 생각해 보니까 이때인 것 같은 거예요. 이때 우리 형님이 한 자리 하고, 그리고 형님이 하려는 일들 내가 서포트 해가지고 한 자리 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했겠죠. 그리고 마리아의, 마리아의 그 형제가 친, 마리아의 일가고 전부 다, 다 같은 형님이 예수님의 어떤 일정을 다 들었을 거 아니에요. 가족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낳고 예수님이 어떻게 했는지 다 알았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 앞으로 사역은 알지 못하지만 그 과거가 과거에 어떻게 애굽까지 가서 다시 왔으며 어떻게 이런 여정을 통해서 일어난지 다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제 적극적으로 자신의 뜻을 관철하면서 나타내니까 유대로 가셔야 됩니다 라는 자기 계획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내 계획 안 돼, 주님의 계획으로. 내 계획 주님의 계획으로. 내 계획 안 돼, 주님의 기회, 기이한 계획으로 합니다. 주님의 기이한 계획으로. 내 계획 주님의 예, 주님의 기이한 계획, 계획으로. 전 발음이 좀 힘드네요. 주님의 기이한 계획으로 더 느리게 불러야 되겠네요. 우리 한번 우리 제목 삼창하겠습니다. 시작. 내 계획 안 돼, 주님의 기이한 계획으로. 내 계획 안 돼, 주님의 기이한 계획으로. 내 계획 안 돼, 주님의 기이한 계획으로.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많은 계획을 합니다. 그리고 이루기도 하고 이루면 성과도 있습니다. 근데 기이한 계획까지 들어가려고 하면 때로는 내 계획이 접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난 계획된 것이 하나님 억지로 틀어서 일을 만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혈우병 걸린 여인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예요. 보니까 회당장이 와가지고 엎드려서 내 딸이 죽게 되었으니 구원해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알겠다, 내가 너에게로 가면 하면서 예수님이 걸어가고 있는데 혈우병 여인, 몸에 피가 하는 유출병 여인이 예수님의 몸만 닿으면 나을 것 같은 믿음이 생긴 거예요. 어떤 믿음이 주는지 몰라도 그 믿음을 주셔가지고 몸만 닿으면 나을 것 같아서 몸을 탁 닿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에게 능력이 빠져간지 알고 주목해서 보고 누가 그랬느냐라고 얘기할 때 그 여인이 얘기합니다. 잘하였도다라고 얘기하는 그 찰나에 해당 장의 딸, 야이로의 딸이 죽습니다. 와가지고 선생이여, 더 이상 우리 회당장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딸이 죽었습니다. 그때 예수님 어떻게 하죠? 괜찮다고, 내가 소녀에게 간다고 가고 다 울고 있을 때 이 아이는 잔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할렐루야.
우리 전혀 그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될 거라 생각했지만 예수님의 계획이 아니었죠. 그가 죽이고 난데 살린 역사를 보여주셔야 됐어요. 할렐루야. 내 계획 주님의, 맞아요. 주님의 기이한 계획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계획이 있어서 내 계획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심지어 내 계획 안에 나의 믿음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안 되면 답답해하기도 하고 어, 어떻게 행동할까 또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기이한 계획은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계획과 내가 가져온 믿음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 내가 오히려 덫을 만들어서 답답해하기도 하고 또 어, 내 계획이 있으니까 내 자녀들에 대한 계획들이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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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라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내 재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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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물론 그렇게 해야 될 방향성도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근데 예측과 다른 일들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black swan, 갑자기 검은색 검은색 swan 백조가 나타나는 거죠. 네, 호주에 있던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우리는 어떻게 하죠? 불평과 어려움들이 아니면 또 섭섭해하고 당혹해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 내 계획이 내 계획이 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계획을 생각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기이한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어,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리고 내 계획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지금 형제가 와가지고 자신의 계획을 예수님께 알립니다. 힘줘서 왔겠죠. 유대로 가셔야 됩니다. 누가 이 갈릴리에서 총구석에서 위대한 일을 하겠습니까? 유대로 가셔서 그 일을 도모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메시아인지 알았겠죠. 근데 성경은 뭐라 했냐면 그 다음 절 보시면 이는 그 형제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 라고 딱 잘라서 얘기합니다. 믿지 않는 거라 얘기합니다. 형제지만 예수님 어떻게 난지 전부 다 알지만 형제 예수님은 성경은 그들에게 형제들도 믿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칠 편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예, 뭐라 얘기하면 주의 기이한 사랑. 우리, 우리가 어려움과 슬픔과 괴로움이 있을 때 하나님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에게 기이한 계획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힘들 때, 괴로울 때 진짜 기도하셔야 되고 뭐냐면, 아, 지금 내게 기도를 요구하시구나. 할렐루야. 지금 이 자리에서 나의 기도를 받기 원하시구나. 아니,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일과 내가 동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나와 함께 일을 하시기 원하시구나 생각하면서 기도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기도는 호흡이라 얘기한 부분도 있지만 기도는 실제로 어, 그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명상의 뇌파와 비슷하다 얘기합니다. 기도가. 그래서 우리 몸을 굉장히 건강하게 만들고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과 같이 주파수를 맞춰서 내가 기도하는 것이 내 몸과 내 마음을 좋게 만듭니다. 기도는 노동이라는 얘기하고 굉장히 어려움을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우리 그 명상처럼 우리의 몸을 정화시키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니까, 하나님 일을 하고자 하나님 계획이시니까, 아멘, 아멘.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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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귀찮게 느껴지고 그 시간 떼는 게 아깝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니에요. 그것은 내 몸과 건강이, 내 마음이 좋아지는 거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기이한 일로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이한 일은 우리 곳곳에 일어나기도 일어납니다. 어, 그때 양 목사님 얘기도 했잖아요. 양 목사님이 어, 들으신 분 들으셨겠지만 어, 양 목사님이 어, 그 주의 그 열매 맺는 열매 맺는 아시죠? 한음은 한음은 저 양산에 있는 어, 주 어, 멤버로 이제 거기에 서게 되죠. 아마 오늘 어, 오늘 또 사실 가신 분 다섯 명밖에 안 됩니다. 인원 제한 때문에 그래서 어, 가정의 대표 정도만 해서 저희가 가는 걸로 결정해서 가게 됐습니다. 어, 근데 거기 보면 참 기이한 일이 많아요. 그래서 새로운 분이 영입하게 됐는데, 영입하려면 재정이 필요하잖아요. 재정이 필요한데 저기 어디죠? 양벌레에 있는 원장이 그, 그 뭐죠? 하늘문 사단법인, 재단법인, 재단법인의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에 세가 세, 두 군데인가 세 군데가 안 나갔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분 모신다라고 결정한 그 찰나에 또 그, 그 재단법인 되는 그곳에 그 건물에 사람이 다 들어왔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가 됐냐면 재정이, 그 사례를 줄 수 있는 재정이 확보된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기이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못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 전부 다 거의 대부분 가정 예배를, 어, 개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드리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참 말씀이 탁탁탁 연결돼서 하는 이 맛이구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 말씀하신 것들은 기이한 일로 연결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단순히 지금 아 들었구나 좋은 말씀으로 끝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이 기이한 일로 연결하기 위해 자기의 걸음을 걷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반드시 열리고 풀리고 할렐루야. 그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동력을 요청하고 있어요. 이 기이한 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그 말씀 받는 거 기도하십시오. 아, 예. 지금 내 계획이 아니고, 그죠? 지금 야고보의 계획인 거예요. 야고보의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의 계획으로 내 생각을 하니까 이게 열리고 풀리고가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기대합시다. 하나님의 기대한 일에 동참합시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이 일들을 여러분 준비돼서 하나님의 기이한 일로 연결돼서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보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근데 왜 기이한 일을 못 봅니까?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그 안 되면, 그 계획이 안 되면 바로 불평이에요. 그 계획이 안 되면 바로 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둠이 나를 딱 장악해요. 얼굴만 보도 압니다. 어둠이 장악했을 때. 어둠이 장악했을 때 얼굴 보면 딱 알아요. 얼굴이 시커매지고 그 다음에 입이 티 나오기 시작하면서 감사가 딱 없어요. 그거 불평만 가득한 그 뱃속에 가득한 어떤 마음을 다 보게 됩니다. 그때 정말 배 한번 눌러주고 싶다 생각될 정도로. 근데 그때 시험 들었으니까 해결될 수도 없어요. 본인이 풀어야 한단 말이에요. 자기 마음 가운데 이미 이 감사가 없어요. 내 계획이 가득 찼는데 계획이 틀어졌어. 뭔지 모르지만 어디서 안 된 것 때문에 어, 안 좋은 것들이 내 몸에 들어와서 내 영혼을 막 이렇게 망치고 내 마음을 어렵게 만듭니다. 내 계획이 틀어지니까 섭섭한 마음이 막 들어와가지고 감사가 다 사라집니다. 그런 경우 너무 많잖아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감사가 딱 사라지는 순간 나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악한 영이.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로 못 가게끔 더 막아집니다. 기이한 일을 볼 수가 없어요. 기이한 일에 나갈 수가 없어요. 기이한 일에 내가 동참할 수가 없어요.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칠 절에 보시면 이번 주도 읽었는데요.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함으로 불뱀을 보내는 거예요. 그들이 원망함으로 불뱀을 맞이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자신의 섭섭한 일을 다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왜 기도했는데 안 되지? 왜 기도했는데 이 일이 풀리지 않지라고 자신의 계획 안에 나 하나님의 기도도 끄집어 엮는 거예요. 그래서 기이한 일을 내 타이밍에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안 되면 섭섭해하고 원망하게 됩니다. 그런 어려움을 우리가 겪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뭘 계획하시면 이 장에 보시면 십오 절에 보시면 모든 골짜기 비탈을 아르고브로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도다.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 다음 절요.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물물아, 아주 안 적었어요. 악보 안 줬어요. 솟아나라, 맞죠? 솟아나라 찬양 부르잖아요. 할렐루야. 예, 브엘은 우물이란 뜻인데 백성들을 모아라, 내가 주려고 한 것이 미리 예비된 것이 이곳이다라고 십육 절에 보시면, 보시면 그, 그들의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이미 주리라 주리라 예고됐던 그 우물이에요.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 미리 예기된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난 뒤에 우물을 먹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 이 장에 보시면 동일하게 이십일 장에 이스라엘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요. 사실 뭐 우리가 좀 지나가게 해달라라고 얘기하니까 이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영토로 지나
자기 영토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요? 이십. 시작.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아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시혼이 이스라엘의 영토. 이십사 절요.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할렐루야. 뭐라죠? 갑자기 전쟁을 쳤는데 이기게 됩니다. 원래 에돔으로 들어가는데 안 들어간다고 그들 불평했는데 하나님 우물 예비하시고 우물 이후에 전쟁이 이겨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땅을 차지한 첫 번째 전쟁을 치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기이한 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불평 절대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물 준비하셨고 하나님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싸움을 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불평으로 여러분 싸움을 망하게 하지 마시고 원망으로 여러분 싸움을 망하게 하지 마시고 감사로 승리합시다. 기도로 싸워서 이깁시다. 할렐루야. 내 계획이 아니단 말이에요. 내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이한 계획으로 내 계획 안 돼. 주님의 내 계획 주님의. 그래서 그래서 감사.
그리고 감사, 그러나 감사, 오늘 숨 쉬는 거 감사. 할렐루야. 내가 꿈꿔왔던 모든 것이 은혜. 할렐루야. 밖에서 일하는 하나님이 더 크십니다. 밖에서 일하는 하나님이 더 위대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꼭 그것을 기억해서 하나님 걸 다 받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시편 사십구 편에 보면 내 입은 지혜를 말해 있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라. 지혜를 말하십시오. 내 계획이 틀어졌대도 지혜를 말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실 거라 말로 여러분 감사함으로 이기십시오. 할렐루야. 시편 구 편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할렐루야.
아멘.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면 주의 기이한 일을, 기이한 일을. 할렐루야. 여러분들 기이한 일 생각하면서 내 계획 포기하려고 기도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사건 사고가 터져요. 반드시 안 좋은 일로 뭐 어떤 일을 막 이끌어가요. 이번에 심방 예배 드렸는데 목사님 예배 드리고 났는데 집안이 초토화됐다고. 어려우면 엄청 일어났다고. 왜? 하나님이 기이한 일을 하려고 하니까 사단이 네 계획대로 해. 네 생각대로 해야 돼. 네 계획으로 네가 원하는 대로 네 성품대로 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무너지게끔 만들어갑니다. 내 계획 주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시편 이십육 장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할렐루야.
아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할렐루야.
아멘.
야고보는 주의 기이한 계획을 자기 계획에 열려고 했어요. 예수님의 형제들은 주님의 기이한 계획을 자기가 원하는 계획대로 짜서 얘기하려고 했습니다. 제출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었어요. 주의 기이한 계획은 하나님의 때가 있었던 거예요. 유월절에 돌아가셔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이 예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성령을 보내서 야고보가 그 형제들이 그것을 받기 원하는 것이 예수님의 뜻이었습니다. 내 계획 주님의 맞아요. 성령을 받는 것이 예수님의 자기 형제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꼭 기억하십시오. 기이한 계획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꼭 기이한 계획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아멘. 하면서 왜 이렇게 작죠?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아멘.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리고 아멘. 기이한 계획을 준비하기 위해서 꼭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